다시 눈을 떴을 땐 모든 게 눈부셔 낯설지만 밝은 하얀 하얀 빛 속에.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clears throat> 뮤지컬 이퀄 두 번째 공연을 마쳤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뮤지컬 이퀄 두 번째 공연을 마치고 가는데요. 아이고, 오늘도 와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오늘 날씨가 <clears throat> 굉장히 추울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았어요. 아, 어떻게 지내시냐고요? 네, 저는 지금 뮤지컬 이퀄이라는 작품을 어제부터 시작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보러 오세요. 유니플렉스 1관에서 저희 공연하고요. 메타시어터로도 볼 수 있으니까 보시면 됩니다. 살 빠져 보인다고요? 아이고. 오늘 코로나가 12,000명? 13,000명 가까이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너무 충격적입니다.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돌파 감염도 위험한 것 같고, 저는 3차까지 다 맞았지만 걱정이 많이 되네요. 네, 말씀하세요.
<laughs> 어제 공연은, 네, 어제 공연하고 오늘 공연하고. 어제는 좀 아침 일찍부터 run-through가 있어서 run-through도 하고 또 clean-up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어제는 사실 에너지가 오늘보다 조금 없었는 것 같은데 오늘은 에너지가 조금 이렇게 네, 생겨서 했던 것 같습니다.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한 작품이다 보니까 2PM 콘서트 같은 거 하면, 콘서트 하면은 우리가 막 이렇게 중간에 팬분들 눈도 마주치고 막 서로 보면서 얘기도 하고 이렇게 <clears throat> 주고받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건 아무래도 작품을 하는 거다 보니까 네, 그냥 저희가 하는 거, 그러니까 저희가 공연을 하는 걸 그대로 이제 여러분들이 관람을 하시는 느낌이다 보니까 끝나고 이렇게 여러분들 눈 마주치고 인사할 수 없는 게 조금 어떻게 보면 좀 아쉽긴 하네요. 네. Yeah, you can watch my show online. Meta Theater. Meta Theater. Meta Theater. 아무튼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저는 <clears throat> 오는 또 금요일에 온에어라는 또 작품을 또 공연이 있고요. 토요일에 다시 또 이퀄 공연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는 월요일에 또 이퀄 공연이 있고요. 계속 쭉쭉쭉 2월 한 달간 20일까지는 아무래도 공연을 쭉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건강 잘 챙기시고 저 또한 코로나, 특히 코로나에 제일 유의를 해야 할 것 같고요. 네. 인도네시아 hi. 아형에서 만난 후배들이랑 친해졌어요. 아형에서 본 뒤로 아무도 못 봤어요. 아형에서 본 뒤로 제일 많이 보는 분들이 이제 우리 뮤지컬 스태프분들과 우리 매니저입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저의 또 목 상태를 신경을 써주시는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아무튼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 아, 집에 가는 길에 또 예쁜 장면. 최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퀄 보러 와주신 분들 조심히 가시고요. 건강 잘 챙기세요. 김민준 손. 내가 아는 손 중에 제일 예뻐. <laughs> 감사해요. 우울하지 마요. 우울 노노 우울하지 마요. 우울 안 돼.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 어떻게 송 해주세요 라고 하시는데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건강하고 우리 저기 조만간에 또 만나요. 목소리 아끼라고 하셔가지고 라이브 끄도록 할게요. 안녕.